자, 이사주자 없습니다. 김현준 칠 번 타자 풀카운트에서 잡아당긴 타구 일, 이간 빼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끈질긴 승부 끝에 칠 번 타자 김현준 몸쪽 공을 때려봅니다. 약간 빗맞았는데 묘한 위치에 떨어져 버립니다. 자, 그리고 일 루에 만족하지 않고 이 루에 들어갑니다. 김현준.
기회죠.
그렇습니다. 이천이 년생 오른쪽 페어볼이에요.
오, 들어왔어요.
라인 위쪽에 그대로 묻, 묻어 떨어졌습니다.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대투수 양현종 왼쪽입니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오른쪽에 안타를 뽑아내는 이재현.
자, 저희가
아, 김현준.
보이는 이인범 선수입니다. 자, 초구를 건드렸어요. 김현준 좌측에 안타입니다. 아, 당차게 돌렸던 김현준 선수였어요.
아.
뭐 자막에서 나오는 것 같이 선두 타자는 오늘 백 퍼센트 출루하고 있습니다. 막고 있는데요. 좌익수 아, 전준우가 앞으로 다가오다가 뒤로 뒷걸음질.
아, 네. 어, 가네요.
그 사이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루까지. 지금은 이 전준우 선수가 타구 판단이 안 됐어요.
네.
순간적으로.
구 번 타자 나와서 안타 두 개를 기록하고 있어요. 지금도 밀어내면서 삼 유간의 안타. 오늘 삼 안타 경기 김현준 선수입니다.
아.
바로 스타트를 끊었고 이 타구는 내야를 빠져나간 직전 안총 잡아서 아웃! 진루도 일단 막아냈었던 안총 선수의 좋은 캐칭이 나왔고 앉아서 쐈기 때문에 송구 속도가 어떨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이나 성공순으로 가는 건 또 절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자, 밀어냈습니다.
아, 잘 밀었어요.
왼쪽을 향하는 타구 좌익수 볼을 떨어뜨립니다. 볼을 놓칩니다. 오태곤의 뒤쪽으로 볼이 굴러갑니다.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김현준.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김현준의 안타, 일 루 주자는 삼 루까지 삼 루!
하고 있거든요.
예.
그만큼 공 하나하나의 이 실투를 주의하기 위한 모습이고요.
날카롭게 끌어당겼고 결국 내야를 건너뜁니다. 김현준의 안타. 어제는 이 타수 무안타에 그친 김.
떨어뜨리는 신호. 배트에 맞췄고 높은 바운드에 땅볼 타고 일 루에 미끄러져 들어갔어요.
이것도 애매한데요.
아웃! 결과가 나왔습니다. 세이프입니다. 원심이 뒤집힙니다. 이의리 선수가 바로 옆에 지금 붙어 있습니다. 변하고 때렸고 투수 글러브 맞고 굴절 애매한데요. 그대로 구릅니다. 이 사이에 삼 루자 홈인 채우고 있습니다. 밀어내면서 왼쪽에 안타! 삼 루자 홈으로 이렇게 역전 삼성 라이온즈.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 날카롭게 떨어지는 안타. 일 루 통과, 이 루까지 여유있게 들어갑니다. 오늘 경기의 첫 안타를 이 루타로 기록하는 김현준.
그런 부분들이 사실 흐름에선 굉장히 중요하죠.
밀어냈습니다. 왼쪽을 향하는 타구 좌익수와 좌측 라인 사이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는 장타 코스 일루 받고 이 루까지 김현준이 들어갑니다. 김현준의 이 루타로 시작합니다. 밀어냅니다. 왼쪽을 향합니다. 좌익수 왼쪽에 떨어집니다. 자, 또 하나의 장타 코스지만 일 루에서 멈춥니다. 합니다. 네. <laughs> 밀어 때립니다. 땅볼 삼 루수 막아놓습니다. 그리고 길게 일 루에 볼이 빠집니다.
아, 이제 빠졌어요.
볼이 빠집니다. 자, 이렇게 주자들이 스타트를 끊었고 삼 루를 돌았습니다. 홈까지, 홈까지, 홈까지 들어옵니다. 이렇게 또다시 추격하는
변화구 때려내면서 중견수 앞에 안타. 김현준이 첫 타석부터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있을 때보다는
예. 음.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 김현준 멀티히트 게임.
김진호 선수였습니다. 밀어낸 타구인데요. 좌익수 쪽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아, 좋아요.
앞에 떨어진 안타. 김현준.
이제 빠졌고요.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진 안타. 공 한 개만의 안타. 삼성에 필요한 오늘을 이어줍니다.
첫 스트라이크 잡는 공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중, 관심이 되는데 이번에 받아쳐서 좌전 안타를 만들어내는 김현준입니다. 어.
두 번 드러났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을 때렸습니다. 빠져나가는 페어볼이에요. 이혜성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박성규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는 김현준의 역전적 시타. 퍼 올렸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늘 경기 사 타점 경기를 펼 초구 타격 왼쪽 라인 안쪽에 페어볼입니다.
네.
일 루 주자는 이 루 돌아 삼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김현준도 삼 안타 경기.
오늘
습니다만 퓨처스에서 마흔여섯 경기 삼 할 칠 푼 이 리. 투수 맞고 굴절. 공을 잃었어요. 던지지 못합니다. 네 타석 모두 출루.
야. 선수들이 이제 경험이 쌓이면 잘하는 거거든요.
삼 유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김태군 삼 루에서 멈춥니다. 오늘 다섯 타석 모두 출루하는 일 번 타자 김현준.
는데 한 주 동안 주간 타율이 일 위고.
이렇게 타구 직선 잡았다 놓치는군요.
김희재 선수가 근로 중 한 주만 봤을 때도 예.
주중 한 주만 봤을 때는.
아, 이 타구는 중견수 앞에 떨어진 안타입니다. 야, 이거 붙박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와, 지금도 놀라운 게.
일 번 타자. 예. 볼카운트는 two and one. 빠른 타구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피렐라의 좋은 수비 이후에 시작되는 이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구를 때려냈습니다. 김현준의 타구는 좌중간에 탑니다. 무시무시한 루키. 변화구를 밀어냈고 삼중간 안타. 드디어 삼성의 첫 득점이 나옵니다.
자, 일단은 이전 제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육 구째 밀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김현준의 연속 안타 행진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를 받아 때립니다. 김현준의 타구가 좌중간으로 휘어져 갑니다.
아, 잘 밀어냈는데요.
터크먼도 못 잡습니다. 김현준 안타.
뚫었어요.
장타성 코스. 김현준 이 루에 무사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현준 선수의 이
셋다, 투센터.
삼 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이 루수.
어.
오! 자, 진실은 또 김범 선수 나중에 인터뷰하면 들을 수가 있겠고요. 땅볼 유격수 박정현 잡아서 바로 송구 연결 빗나갑니다.
김현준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로 맞습니다. 아, 지금 페어군요. 페어입니다. 황재균 옆으로 타구가 빠져나갔습니다. 이 루까지 단숨에 들어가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동 최근 열한 경기 연속 안타 네. 행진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퍼올리면서 우중간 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열두 경기 연속 안타 행진.
무대에 바로 어, 들어와서 어, 타격에서 특히 좋은 모습을 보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예. 자, 몸쪽을 밀어냈습니다.
네.
오늘도 안타로 스타트를 끊습니다. 김현준 열세 경기 연속 안타 행진.
오늘 전체적인 투수들은 신경이 많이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팀의 세 번째 안타를 뽑아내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네요. 때려댑니다. 투수 옆 치면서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연속 안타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일 번 타자로 이어집니다. 김현준 툭 갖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 중전 안타입니다. 김원곤 선수도 일 번 타자 김현준으로 이어집니다. 끌어 당긴 타구 우측에 안타입니다. 김현준 이 루까지 뛰진 못합니다.
타를 지금 네, 때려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시작이 유월 십육일 엘지전부터였어요.
첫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어내는 김현준, 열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네.
십 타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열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때려내고 있는 김현준입니다. 그리고 밀어서 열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때려냅니다.
잘 칩니다. 김현준 선수. 네. 해야 됩니다.
어, 그럼요. 네.
왜냐하면 득점 득점이랑 홈런 팩트가 가장, 가장 높은 구장이잖아요. 네.
때렸습니다. 투수 지나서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김헌곤은 삼 루에서 멈춥니다. 오늘 경기 멀티히트 기록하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톡 밀어냅니다. 내야를 뚫고 나가는 안타입니다. 삼 안타 경기의 김현준. 끌어당겼습니다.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 자, 타구가 깊숙하게 흐르면서 김현준이 멈추지 않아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열여덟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는 김현준. 타율은 삼 할 이 푼 칠 리가 됐고요. 때렸습니다. 삼 유간 깊은 타구 유격수 잡지 못합니다. 멀티히트를 기록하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아, 예. 갖다 대면서 자, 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아, 네.
열아홉 경기 연속 안타.
아, 지금.
변화구 때려내면서 오른쪽에 안타. 김현준 오늘 멀티히트 게임.
입니다.
예. 끌어당긴 타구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담장 때립니다. 첫 타석부터 스무 경기 연속 안타를 달성하고 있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오른쪽 스물한 경기 연속 안타.
이거 쉽지가 않을 것이다.
그렇죠. 불펜 대 불펜 싸움을 해서 연장을 가도 어.
이 구째 좌중간, 좌중간 김현준의 타구 중전 안타가 됩니다. 이 루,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그리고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원아웃 주자 이 루와 삼 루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평균이 시속 백오십삼 킬로미터. 애매한 위치에 떴는데 우익수 미끄러지면서 글러브에 들어갔다 빠져나옵니다. 몸을
삼진 두 개가 아쉽긴 하지만 분명.
오른쪽 깊은 곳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이 루 이 루타. 진야구는 봤어요. <laughs> 진심으로 승리를 바란, 예, 그것도 봤고 이번에도 이 루수가 빠졌습니다. 일
선수 정신없을 때 확 뛰거든요.
음, 낮은 공 긁어내듯 때렸는데 이 루수 일 루수 잡아서 투수에게 토스! 일 루.
호황 시리즈에서 안타가 없는 김현준인데 안타구 일, 이간 안타입니다. 벼락같이 돌렸던 삼 구 밀어친 타구 하주석 빠져나갑니다. 마지막에 바운드 변화구를 때렸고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앞에 떨어진 안타!
칭찬해줘야 돼요.
맞아요. 돌린 타구입니다. 자, 더 크면 앞에 떨어진 안타. 김현준이 경기 후반 주...
일 구로 스트라이크. 이 구. 이번엔 먹힌 타구가 왼쪽에 떨어집니다. 김현준의 안타.
아, 김현준
밀어냅니다. 왼쪽에 안타! 일 루 주자 돌려요. 오! 돌려요. 홈으로! 와! 경기는 여기에서 끝납니다.
예.
툭 밀었습니다. 왼쪽입니다. 좌익수 전준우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주자는 두 명. 김현준의 오늘
전체적으로 보면 최원수 선수는 확실히 홈에서 평균 자책점이 좋아요.
그렇죠. 오른쪽을 당기면서 코너로 빠르게 뻗어갑니다. 우익수 뒤로 떨어졌습니다. 페어존. 김현준 천천히 타구를 지켜보면서 이 루까지 들어가고 있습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오른쪽 퍼올렸어요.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이번 타자 김현준 선수가 오늘 네 번째 타석만에 첫 안타.
강현준 삼루 돌아 홈으로! 적시타 앞서가는 삼성입니다.
세 명 모두가요.
잘 받아 때렸어요. 안타입니다. 김지찬 빠른 발 이 루 통과했고 공은 삼 루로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빠른 발로 삼 루에 들어가는 김지찬. 김현준의 안타.
하고 있고요. 김현준 선수의 복귀 타석입니다. 때렸습니다. 초구 타격 센터 쪽 센터 쪽 건져냅니다. 그리고 일 루에 일 루에 세이브입니다. 깊은 타구를 안치홍 선수가 건져냈지만 김현 이 구째 때립니다. 강한 타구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연속되는 또 하나의 안타가 나옵니다. 김현준 팬들의 바람처럼 안타 날려준 김현준의 안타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끌어당겼습니다. 라인 안쪽에 페어볼. 삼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 홈으로, 일 루 주자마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베이스를 깨끗하게 비워놓는 김현준의 역전적 시타. 점수 오 대 사.
네, 그러니까 규정 이닝을 채운 이십 명 가운데 그러니까 눌린 선수는 채우지 못했습니다.
유격수 따라갑니다만은 잡지를 못합니다. 바깥쪽을 가볍게 밀어서 좌전 안타로 만들어내는
찬스가 이어질 수도 있었는데 네. 김현준의 타구 이루수 옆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삼 회 초 리드오프 김현준의 안타. 일, 이간 빠져나갔습니다.
사 구 이루수 백핸드로 잡지 못합니다. 도루 뒤로 빠집니다. 아주 빠른 타구였고 그 사이에 일루를 지나갔던.
그럼요. 그게 depth죠.
예, 그렇죠. 칠 구째 이 타구는 유격수 어렵게 잡고 일 루로 이미 베이스를 밟고 지나갑니다.
좌중간 높게 멀리 따라갑니다. 쫓아갑니다. 어. 이 타구는 그대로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 선두 타자 이 루타.
김현준 때렸습니다. 들어올린 타구 우중간, 우중간에 떨어진 안타. 이 코스는 장타 코스입니다. 김현준 일 루 밟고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계속 뜁니다.
김현준의 장타, 삼성 라이온즈 주자 득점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
오.
그리고 김현준의 타구 오른쪽 담장 하단을 때렸습니다. 김현준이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팬들의 사랑을 먹고 커나가고 있습니다. 밀어친 타구 허경민 쪽인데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돌아 한 점 더 추가하는 삼성 라이온즈 십일 대 이까지 강대 강으로 붙어요. 그리고 이 타구는 좌중간 쪽! 좌중간 안타! 좌중간 안타! 어제 득점하면서 김현준은 어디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삼 점 적시타. 이제 두 점 차까지 추격하는 삼성 라이온즈.
김현준 선수부터 시작되겠습니다. 밀어쳤고 좌익수 대각선, 오! 잡았다 떨어뜨립니다. 최형우의 글러브 맞고 떨어지면서 일 루에서 접점. 다시 한번 볼이 흘렀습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어, 최형우 내야는 전진 수비 때렸습니다. 우중간 떨어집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 주자 삼 루와 일 루. 귀중한 한 점을 추.
이닝 동안 두 번이나 선두 타자 실루.
자, 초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김현준의 타구가 뻗어갑니다. 좌익수 중견수 사이에 떨어집니다. 이 타구 안타. 이원석이 삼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안타 날려준 김현준입니다. 주자 김현준 two and two 끌어당깁니다.
좋은 선수입니다.
땅볼 일, 이간 뽑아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삼성 라이온즈 하위 타선에서 기회를 만듭니다. 김현준의 멀티히트 게임. 이 구째 끌어당깁니다. 일, 이간 뽑아냅니다. 오른쪽에 안타. 자신을 향한 기대를 증명합니다. 오늘 삼 안타 경기 중요한 출루를 만드는
예, 예.
버리는 거였거든요.
예, 예.
땅볼 타구 약간 역방향 걸렸고 일루.
아,
자, 지금 대래 이제 고영표 선수에게 좀 걸리면서 타구의 스피드가 급격히 좀 줄어들고 말았어요.
네.
아홉 개의 타점 기록하고 있는 김현준 선수입니다. 때렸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첫 타석부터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김. 결과적으로 이 세 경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김현준 밀어 때렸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오늘 경기 이 타수 이 안타.
그래도 이제 가능성을 경기에 보여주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 때렸고 삼 타수 삼 안타를 만드는 김현준입니다.
네.
야, 볼 카운트. 끌어당겼습니다. 일루수 잡지 못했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 김현준의 적시타 점수 사 대 삼. 이제 한 점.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밀어칩니다. 라인 안쪽 페어볼. 좌측 그라운드 가장 구석진 곳까지 타구가 굴러갔습니다. 이 루 주자 득점. 김현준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가 터지면서.
쓰고 다니겠습니다. 예. <laughs> 삼 구째 밀어냅니다. 왼쪽에 떨어집니다. 팬들의 바람을 이뤄준 안타 날려준 김현준입니다. 선두 타자 출루 삼성.
자, 정말 효율적 그리고 경제적인
그렇습니다. 유격수의 키를 넘기면서 좌중간에 떨어진 안타.
자, 또다시 선두타자 출루입니다.
단을 내렸고요.
네.
칠 회 초 일 번 타자 김현준 일, 이간 가볍게 뚫어냅니다. 오늘도 김현준 선수가 공
걷어 올렸습니다. 타구는 우중간 깨끗하게 갈랐습니다. 넓은 잠실 외야 이제 타구가 수습됐고 김현준 계속 뜁니다.
어, 삼 루까지 가네요.
삼 루까지 삼 루까지 김현준의 삼 루타.
삼 구째를 만난 김현준입니다. 삼 루간 넓게 열린 공간을 뚫어냈습니다. 이 루했던 주자 삼 루 돌아 홈까지. 김현준 일 타점 난 적시타 기록을 하면서 삼성 라이온스가 일, 이간 빠져나갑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이 루가 됐습니다.
아, 김현준 선수 이 안타로 이제 데뷔 첫 백 개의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